네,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에서 우승을 여러번 한 주식인부장입니다. 자, 오늘 화요일인데 5월 23일 화요일 실시간 라이브 방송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전반적으로 시장 정리해드리고 바로 5월 24일이죠. 수요일날 상승이 나올 만한 종목까지 여러분들에게 모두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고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었던 종목이죠. 자, 강원에너지 같은 경우 제가 추천드렸고 지금 76% 정도 수익, 1200만원 정도 수익 나셨습니다. 자, 그 다음 2차전지 관련 종목으로 e n 플럭스 역시 여러분들께 추천드렸고 78% 정도 수익, 9200만원 정도 수익이 나셨습니다. 자, 수익난 분들 모두 추천드리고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바로 내일이죠. 5월 24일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아침에 매수해야 될 종목까지 제가 다 알려드릴게요. 왜냐면 오늘 화요일이잖아요. 5월 23일 장막판에 긴급하게 호재가 터진 종목을 몇개 준비했습니다. 자, 5월 24일 내일 바로 오를 수밖에 없겠죠. 자, 해당 종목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릴 테니까 반드시 방송 끝까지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 자 그리고 제가 알려드린 종목이 좀 궁금하다 나는 미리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상단의 제 개인 번호 010-2751-9639번으로 숫자 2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5월 24일 바로 내일이죠 내일 아침에 폭등할 종목이 어떤 건지 종목명 딱 적어서 문자로 보내드릴게요 자 계속해서 방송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10억 만들기에 도전해 보겠습니다 차곡차곡 수익 내서 우리 10억 한번 만들어 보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은 운이 정말 좋으세요. 제가 여러분들 수익 낼수 있게 도와드릴 거예요. 여러분들은 인생에서 세번 오는 기회를 지금 잡으신 거라는 거죠. 무료로 돈벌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반드시 방송 끝까지 보시고 추천 종목 받아 가시면 됩니다. 자 요게 10억 정도 돼요. 현금 10억 보신 분도 있고 못 보신 분도 있을 건데 생각보다 얼마 안돼 보이죠. 자, 10억을 지금 눈에 담고 좋은 기운 받고 방송 계속 시작해볼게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추천 종목 이렇게 드리고 있어요. 저는 말로만 떠들지 않고 이렇게 증거 자료로 여러분들에게 모두 보여드리고 있어요. 자, 제가 이렇게 제 개인 채널 주식영재 채널에 제가 5월에 추천 종목이라고 여러분들께 추천 종목 분명히 드렸습니다. 자, 종목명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또 주식, 임태풍, 블로그 채널에서 제가 이렇게 관련 종목들 다 추천 드렸어요. 자, 실제로 증거들 다 확인 되시나요? 확인 되셨으면 다시 한번 추천 종목 수익률 보겠습니다. 자 동일기현 17% 코스메카코리아 30% 잉그루드앱 30% 나노브릭 26% 이렇게 크게 크게 수익 나고 있죠. 제가 추천드린 종목들 상승 이제 시작이고 앞으로도 상승이 계속 나올 종목들이라는 거예요. 이런 종목들 여러분도 받아보시고 매매하시면 계좌 불어나고 수익 챙길 수밖에 없으시겠죠. 저는 여러분들 말로만 하지 않고 이렇게 실제로 수익 자료 여러분들에게 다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추천드렸던 것도 제 유튜브 채널이나 블로그 가면 다 확인이 가능. 하세요 이런 종목들 따라서만 매매해도 여러분들 돈 벌고 부자 될수 있다라는 거죠 이런 종목 제가 많이 많이 가지고 있으니까 종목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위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2751-9639 보이실 거예요 이 번호로 참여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무료로 이런 추천 종목 보내 드립니다. 자, 어떻게 보내 드리냐면 이렇게 추천 종목이랑 매수가, 매도가랑 추천 이유까지 딱 적어서 단체 문자로 여러분들에게 100% 무료로 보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만 해도 200분 정도가 저한테 참여한다고 문자 보내 주셔서 제가 이렇게 종목 추천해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추천 종목 받아 보신 분들께서 감사하다고 댓글도 남겨 주시고 있어요. 자 이렇게 많이들 댓글 달아 주시고 있어요 뭐 수고했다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십니다 공인으로 남아주세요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등 많은 댓글이 있어요 이런 댓글들이 여러분들 판단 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으니까 이런 것도 참고해서 여러분들 매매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종목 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상단의 제 개인 번호 010-2751-9639 번호로 참여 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100% 무료로 모두 보내드립니다 자 이제 거두절미하고 본론으로 가서 오늘의 대박 추천 종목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모두 큰 돈을 벌기 위해서 추천 종목 반드시 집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재용 회장이랑 윤석열 회장이 한국의 투자 관련해서 많은 논의를 나누더니 정부의 많은 지원과 이재용 회장의 큰 투자들이 연이어 이어지고 있죠. 자, 이렇게 정부에서 밀어주고 삼성과의 초대박 계약까지 나온 종목이 있습니다. 자, 이재용 회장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삼성과 계약이 나온 종목이다라는 거죠. 자, 제가 이렇게 확실한 근거가 있는 종목들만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추천드리니까 여러분들은 안전하게 수익 챙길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현재 전기차 때문에 세상이 난리가 났죠 근데 전기차 핵심 배터리 관련 기술을 가지고 있고 삼성뿐만 아니라 배터리 3사 SK라던가 현대라던가 LG랑도 추가적인 계약이 나온 종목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조만간 에 이런 확실한 근거의 토대로 큰 상승이 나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이런 종목 위주로 여러분들 매매하시면 안전하게 수익 챙길 수 있습니다 자 누구나 인생의 목표가 바로 10억을 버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 함께 노력해서 10억 벌수 있도록 10억 벌기에 도전을 하고. 한번 해보자라는 거죠. 자, 일확천금은 절대로 존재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꾸준히 수익 챙기면서 우리 모두 10억 벌기에 도전을 해봅시다. 자, 10억을 벌려면 여러분 상승하는 확실한 종목 위주로 매매하셔야 되죠. 자, 우리 모두 부자 돼가지고 집도 사고 차도 사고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 저는 말로만 하지 않고 이렇게 수익률로 추천 종목의 수익률로 제가 다 보여드리고 있어요. 자, 마찬가지로 제 영상 이렇게 보시면 제가 추천 종목으로 다 드렸던 종목들이 실제로 상승 나온 거 여러분들도 다 확인 가능하세요. 이렇게 실제로 증거가 있다. 말로만 떠들지 않고 항상 여러분들께 증거를 보여드린다는 거죠. 자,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들을 위해서 들고 온 대박 종목도 신중하게 고른 거니까 여러분들 큰 상승이 나아줄 거예요. 자, 대박 종목 계속해서 차트까지 보면, 현재, 수급이 이렇게 하나 둘씩 몰리고 있어요. 이말 뜻이 무슨 말이냐 시장에서 주목을 받기 시작했고 조만간에 큰 상승이 이렇게 나와 줄 거라는 거죠. 차트상에서도 이렇게 상승 시그널이 보이고 있다라는 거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공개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해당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위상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 2751 9639 보이실 거예요. 해당 번호로 참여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제가 해당 종목이 어떤 건지 종목명 딱 적어서 여러분들에게 문자 바로 답장해 드릴 거예요. 100% 무료로 보내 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우리가 왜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오는 전기차 관련 종목에 주목해야 되냐면 자, 전기차 관련 종목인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 여러분들 500% 이상 이렇게 큰 상승이 나와 줬습니다. 자, 그리고 삼성에 뉘여 주는 로봇 종목 같은 경우는 2배 이상 200% 이상 이렇게 큰 상승이 나와줬죠 자 그리고 2차전지 관련 종목 EM플러스 역시 500% 이상 큰 상승이 나와줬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오늘의 추천 종목은 어떤 거예요 여러분들 2차전지 관련 종목이고 삼성전자랑 계약이 나온 종목이에요 두 가지 호재가 동시에 작용되는 종목이다 그러면 여러분들 엄청난 상승 나와줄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지금처럼 시장의 변동성이 커도 올라갈 종목들은 이렇게 쭉쭉 올라간다라는 거죠 여러분들이 주식을 못하셔서 손실이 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호재가 있는 종목 위주로 선정을 안 하셨기 때문에 종목 선택을 잘못했기 때문에 손실이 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렇게 확실한 근거가 있는 삼성 관련 호재. 배터리 관련 호재가 있는 종목 위주로 여러분들 매매하시면 편하게 수익 안전하게 챙길 수 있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렇게 차근차근 수익을 모으는 거야말로 여러분들 10억 부자가 되는 지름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1억 천금은 절대 없습니다 여러분들 매일매일 안전하게 수익 챙겨야지 10억 벌고 인생 은퇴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제가 추천드렸던 대다수의 종목은 이렇게 수익이 났다는 거 여러분들 이제 지겹도록 보셨을 거예요 자 그리고 수익을 봤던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고맙다고 댓글까지 달아주셨어요 그리고 오늘만 도 200분 정도가 저한테 종목 추천해 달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 드렸거든요. 근데 제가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이렇게 다 답장해 드릴 거예요. 자, 그러니까 나도 한번 무료니까 답장 한번 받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위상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 2751 9639 번호로 참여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오늘의 추천 종목이 어떤 건지 여러분들께 종목명 딱 적어가지고 문자로 답장해 드릴게요 아시겠죠 인생에서 지금 세번 오는 기회 여러분들 지금 한번온 거예요 이 기회 잡아가지고 수익 한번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위상단의 제 개인번호 010-2751-9639번으로 참여라고 문자 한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다 같이 수익 챙겨서 부자 한번 대보면 되겠죠 자 여러분들 10억이 실제로 보면 이거밖에 안 됩니다 자 우리 모두는 10억 벌기 목표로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수익 내서 부자 되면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 부자 될수 있도록 추천 종목 무료로 보내드릴게요. 그러니까 인생의 세 번호는 말도 안 되는 이 기회 잡으시고 여러분도 부자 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윤석열 대통령이랑 이재용 회장이 동시에 밀어주는 기업이고 정부의 엄청난 지원이 이어지는 기업이라는 거예요. 그러더니 삼성과의 초대박 계약까지 나와주고 SK라든가 LG랑 추가적인 계약까지 기다리고 있는 종목이죠. 이보다 확 실한 근거가 있는 종목은 없습니다. 단언컨대 가장 큰 상승이 나올 종목은 바로 이 종목이라는 거죠. 자, 다시 한번 차트만 봐도 이렇게 수급이 하나둘씩 몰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조만간에 큰 상승이 나올 준비가 다 됐다는 라 거죠. 상승 나오면 여러분들 엄청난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자 그리고 관련해서 기사까지 껐는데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주가는 단기 조정을 거쳐서 계속해서 상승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언론에도 이제 조금씩 조금씩 세어 나오고 있다라는 거죠 자 전기차 시장은 하루가 다르게 이렇게 성장하는 만큼 관련 종목계 호재도 하루가 다르게 커질 수밖에 없겠죠 전기차 시장이 40% 매년 성장하니까 해당 종목 같은 경우도 하반기까지 40% 이상의 큰 상승이 계속 나올 수밖에 없겠죠 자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오는 대박 종목을 제가 정말 정말 힘들게 우리 구독자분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그러니까 해당 종목으로 여러분들 수익 내시고 돈 많이 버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참여 방법 간단합니다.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 2751 9639번으로 참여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 주시면 제가 어떤 종목인지 종목명 여러분들께 문자로 보내 드릴게요. 그럼 이 종목명 받아 보시고 여러분들 매매하시면 됩니다. 자, 제가 왜 이렇게 자신감 있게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냐면 최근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던 종목들 보세요. 수익률 어마어마합니다. 자, 이렇게 확실한 종목 기준으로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을 해 드리니까 이렇게 자신감 있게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는 거예요. 저는 절대 말로만 여러분들 떠들지 않는 사람이에요. 여러분들께 실제로 이렇게 증거를 다 보여 드리잖아요. 이렇게 수익 난거다 보여 드리고 있고, 수익 났던 종목들 보면 제가 이렇게 실제로 블로그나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추천드린 종목들입니다. 제가 실제로 추천드렸더니 이렇게 수익이 났다라는 거죠 자, 왜 이렇게 수익이 잘 나느냐 하면 제가 근거 있는 매매를 하기 때문이에요 확실하게 올라갈 종목들의 근거를 다 찾아서 차트까지 분석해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니까 이렇게 크게 수익이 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힘들게 찾아온 종목 여러분들 한 번쯤은 받아보시고 수익 챙기시면 되겠죠 자, 인생에서 세번 오는 기회가 지금 왔다라는 거죠 이런 기회 잡고 한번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100% 무료니까 참여 방법 간단합니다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번호 보이시죠? 010-2751-9639 번호로 그저 참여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추천 종목이 어떤 건지 문자로 다 답장해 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차곡차곡 수익 내서 우리 함께 10억 만들기에 도전해 보시면 됩니다 다 같이 부자 되시면 되고 여러분들은 정말 운이 좋으세요 제가 여러분들 다 도와드릴 거니까요 자 인생에서 세번 오는 기회를 지금 잡고, 무료로 한번돈 벌어보고 싶으신 분들은, 위상단의 제 개인번호 010-2751-9639번으로 참여! 라고 문자 보내시고, 다 같이 이렇게 부자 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